이 자리에 함께 하신 많은 민주시민들과 노동자, 농민, 그리고 통합진보당의 당원 여러분, 함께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모으고 사랑으로 만들어낸 통합진보당 대표 이정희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붕괴되었습니다. 박근혜 정권은 박정희 정권 십팔 년 군사독재의 뒤를 이어 당선 이 년째 되는 오늘 독재로 돌아갔습니다. 우리 국민이 박정희 전두환 군부독재에 항거해서 피와 땀을 흘렸던 광주민주항쟁과 유월 민주항쟁의 성과물인 헌법재판소가 스스로 허구와 상상에 기초해서 만들어낸 판결문으로 대한민국을 전체주의로 가게 만드는 빗장을 열고야 말았습니다. 오늘 통합진보당은 독재정권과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의해 해산당하였습니다. 앞으로 정권은 우리의 손발을 묶으려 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판결에서 졌습니다. 저는 이 싸움을 민주주의의 승리로 이끌지 못했습니다. 시련과 고통의 시간을 이기고 또 의견의 차이를 넘어 도와주셨던 사회 각계의 여러분들과 당원 여러분들께 또한 한 걸음 멀리서나마 민주주의의 수호를 염원하며 기각 판결을 설마 설마 하면서도 기다리셨을 국민 여러분께 너무나 죄송스럽습니다. 오늘의 패배의 책임은 제가 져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당을 해산시킨다고 하여, 진보당을 해산시킨다고 하여 우리가 진보 정치를 만들자고 품었던 꿈을 해산시킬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진보당을 해산시킨다고 하여 우리가 그렇게 가까이 가고자 했던 노동자를 향한 발길을 이 정권이 묶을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분단 칠십 년이 우리 민족 모두에게 가하는 고통을 우리는 지금 몸으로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아프다고 해도, 아무리 고통스럽다고 해도 이 분단된 한반도가 화해와 평화로 물들고 통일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우리의 사랑이 금지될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정권은 진보당을 해산시켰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꿈과 우리의 사랑을 해산시킬 수도 금지시킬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꿈도 사랑도 그 누구도 포기할 수 없기에 진보정치는 누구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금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진보정치의 길을 계속 갈 것입니다. 꿈과 사랑을 간직합시다. 자주민주 통일을 바랐던 우리 자신을 믿고 자주민주 통일의 길에 함께했던 우리 국민들을 믿고 더 넓게 그리고 더 낮게 평등과 통일의 바다로 함께 갑시다. 작은 물방울로나마 여러분과 늘 함께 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